안녕하세요. 김형선 박사의 부동산 연구소입니다. 오늘은 자 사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농지에다가 농막을 짓는 아주 깔끔하게 지은 저 농막에 대해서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농막이라고 하는 것은 농사를 지으려고 한다면은 창고나 작업 공간이 필요합니다. 농기구나 비료, 농약 등 보관할 장소가 필요하죠. 그래서 그 농작업을 할 때에 어, 예를 들면 고추를 따서 박스 작업을 할 때 시원한 그늘 아래서 해야 되겠죠. 요즘 기후변화 때문에 여름에는 또 폭염이잖아요. 그래서 농작업을 하거나 휴식할 공간이 필요합니다. 그게 바로 뭐냐? 농막이라고 하겠습니다. 어, 집이 아니라 농작업에 쓰라고 하는 것인데 어, 농막은 여섯 평 이하로 지어야 합니다. 복층으로 다락방을 만들거나 위에 원두막도 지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농막은 절차가 간단합니다. 집을 지으라고 하면은 절차가 복잡하잖아요. 허가도 받아야 하고. 그렇지만 농막은 신고만 하면 됩니다. 자, 여기 농사 짓는 이 땅에다가 아, 여기에다가 바로 농막을 설치를 해서 편하게 쉬어가면서 할 수 있는 그러한 농막의 설치 기준, 장점, 신고 절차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농막은 신고만 하면 됩니다. 집보다는 쉽다는 거지 절차가 전혀 없는 건 아닙니다. 또 농막은 쌉니다. 창고도 잘 지으려면 돈이 많이 들어가지만은 가성비를 우선하면 농막이 유리합니다. 농막도 소재나 디자인에 따라 가격이 천차만별이지만 보통 건축물보다 저렴한 것은 사실입니다. 농막의 설치 기준은 전기, 가스, 수도를 설치할 수 있는지, 집은 아니지만 그래도 가능합니다. 이천십이 년 이전에는 원칙적으로 불가능했지만 농막에서도 밥도 해먹고 쉬기도 해야 되지 않겠어요? 또 여름에 에어컨 없이 일을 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지금 현재는 이러한 가스, 전기, 수도 설치도 가능하다는 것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또 농업용 전기를 사용할 수도 있는데 지자체별로 조금 차이는 있으니까 아, 그것은 확인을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농막 지침 개정이 그 바뀌었죠. 이천십이 년 십일월 일일서부터는 농막 설치 요건이 어, 농지에 설치하고자 하는 건축물, 공작물 또는 컨테이너 등 시설이 다음 요건에 해당하는 경우는 농막으로 인정해서 농지 전용 절차 없이 설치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어떤 거요? 농업 생산에 직접 필요한 시설, 주거 목적이 아닌 시설로서 농기구, 농약, 비료, 농업용 기자재 또는 종자 보관, 농작업 중 휴식 및 간이 취사 등의 용도로 사용하는 시설. 그렇지만은 어, 변칙적으로 많이 이런 그 농막을 우리가 또 주거용으로도 사용하는 사람도 일부는 있지만은, 자, 어쨌든 간에 기존 농막 사용 연장 갱신도 이 년에서 삼 년으로 연장하고 있고요. 농막을 설치하고자 하는 자는 시청에 어, 건축 행정 담당자의 문의를 하고 약간의 비용과 통지에 의해서 농막을 설치할 수 있다는 겁니다. 전기 설치 전업사에서 대응을 하고, 또 전기를 끌어당겨야 되는데 이 전기 끌어당기는 것도 어, 우리가 이백 미터 내에서는 전봇대를 무료 설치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것도 참조를 하시기 바랍니다. 전기 인입 공사 시 농가주택, 전원주택 같은 그런 그 조건이면서 전원주택에 관심 있는 분께서는 주택의 주변에 도로, 전기, 상수도 등 이런 검토 사항들이 일부가 다 있다는 것 참고하시고, 가장 또 중요한 화장실입니다. 아직은 화장실이 애매하지만은 정화자 설치를 해준, 해주냐, 해주느냐를 가지고 지방자치단체마다 조금 다르게 하고 있는데 거의 많은 곳에서 화장실도 가능하다고 보겠습니다. 아니, 이러다가 볼일 볼 상황이 생기면은 어? 어떡하라는 겁니까? 그래서 저는 화장실도 가능하다고 보고요. 자, 농막의 신고 절차입니다. 인터넷 접수도 가능하지만은 어, 직접 면사무소에서 가서 하는 것을 추천하는데, 이런 것도 잘 못 하신다고 한다면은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면은 아주 쉽게 농막을 설치할 수가 있습니다. 자, 농막의 신고 절차와 설치 기준에 간단히 알아봤는데, 자, 그러면은 지금 바로 여기 있는 이 땅, 어, 이 땅은 현재 용인시 처인구 양지면 추계리에 있는 자연녹지의 땅입니다. 그래서 이 땅은 평당 지금 상당한 가격이 가고 있는데 육십에서 칠십만 대라고 한다면은 여기에다가 농막을 설치할 수 있는데 평, 어, 몇 평씩이냐? 자, 팔십 평에서 삼백 평까지 분할을 해서 여기에다가 농막을 설치한다고 한다면은 자연 속에서 함께, 자연과 함께, 님과 함께 편안하게 우리가 농사를 지으면서 자연을 즐길 수 있는 그러한 정원 생활이 바로 이 농막과 함께 여러분들이 즐길 수 있는 그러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그 농막에 대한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면서 집이 부서지면 농막은 그 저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편하게 가서 쉴 수 있는 공간을 지을 것 같습니다. 가성비가 제일로 좋고요. 자, 지금 농막에 관련된 이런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렸는데 앞으로 여러분들께서 농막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위에 전화번호로 문의를 주시면은 이런 여기 추계리, 양지면 추계리 이 농지에 지금 사진과 같은 농막을 짓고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자연과 함께 지을 수 있는 전원생활을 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면서 가격이라든지 평이라든지 어, 평수 몇 평인 이런 것은 위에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시면은 제가 아는 데까지 농막 설치에 대한 기준 또는 장점, 신고 절차 이런 내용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소액 투자도 가능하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동영상 촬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